생생정보 시간입니다. 오드리 헵번 사진전 숭고한 사랑이 천안 예술의 전당 미술관에서 열립니다. 전시는 7월 12일부터 8월 20일까지 진행되며 매주 월요일은 휴관하는데요. 오드리 헵번은 어여쁜 배우로만 인식되기에는 너무 아까운 인물이죠. 그녀의 인간적인 모습을 조명하는 데 초점을 맞춘 이번 전시에 함께하셔서 위대한 나눔의 삶을 실천한 배우 오드리 헵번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천안시 맑은물 사업소가 자연친화적 웰빙 공간으로 조성된 일봉산 음악분수대를 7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가동한다는 소식입니다. 높이 7m의 물줄기에 조명과 음악, 율동이 조화를 이루는 장면을 연출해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하는데요. 일봉산의 아름다운 음악 분수대가 한여름밤 천안의 명소로 거듭날 것 같네요. 천안 청년회의소가 천안시에 사랑의 기부금 800만 원을 전달했다는 훈훈한 소식입니다. 1969년 봉사의 뜻을 갖고 결성된 천안청년회의소는 이번 기부금 전달 외에도 꾸준한 지역사회 봉사활동과 기부활동을 전개해왔는데요. 기부금을 전달받은 구본영 시장은 취약계층 아동을 위해 잘 사용하겠다며 천안청년회의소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천안시 사이버 평생학습센터가 강좌 수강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평생학습센터 홈페이지 사이버학습을 통해 회원 가입 후 이벤트 참여하기를 클릭하고 듣고 싶은 강좌를 수료하면 응모되는데요. 이벤트 기간은 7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입니다. 시민들의 다양한 교육 수요에 맞춰 700여 개의 동영상 강좌를 무료로 제공하니까요. 강좌도 듣고 상품에도 도전하시면 좋겠네요. 천안시와 천안시의회, 천안시 자살예방센터가 공동 추진한 청소년 자살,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라는 주제의 정책 포럼이 지난달 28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청소년 자살 예방을 위한 대응책, 예방법 개발 등 다양한 주제와 의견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의 작은 관심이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점 기억해야겠습니다. 채용 정보입니다. 팝콘푸드에서 총무와 영업사원 각 1명을 모집합니다. 으뜸 LNS에서 식품 분야 단순종사원 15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웅진보암 시스템에서 통신 및 관련 장비 설치, 수리원 2명과 무인경비원 2명을 모집합니다. 지표 종합건설 주식회사에서 건축 시공기술자 1명을 모집합니다. 성우 오토텍 주식회사에서 자동차 부품 생산원 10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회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